소련과 독일 모두 키이우만큼은 어, 반드시 지켜야 된다. 키이우만큼은 반드시 뺏어야 된다. 이러고 서로 집중을 하고 있었어요. 요 지역은 시월쯤 되면 이제 라스푸티차가 시작이 되거든요. 비가 내리기 시작하고 모든 길과 모든 들판이 진창과 뻘밭으로, 허리까지 파묻히는 뻘밭으로 변해요. 전차가 갈 수가 없어요. 사람도 빠지는데. 그러다 보니까 진창은 진창대로 전개돼 있죠. 당연히 진격이 둔화되겠죠. 보급품 싣고 가야 되는 트럭들은 바퀴 다 빠지죠. 보급은 더 안 되죠. 근데 뒤에 스타브카에서는 계속 밀어붙이라고 독촉을 하죠. 선두사단과 후방의 보급기지는 가까운 곳이 백육십 킬로미터예요. 보급이 될 리가 없죠.
네.
그래서 전전선에서 극심한 탄약과 식량, 유류 부족에 시달리기 시작을 합니다. 거기다가 이 비텝스크 자체가 독일군의 강력한 방어 거점이었거든요.